조금만 더 당겨야 돼요.
왜 하필 하나를 더 사야겠다, 트레일러.
됐죠?
예.
됐고. 계속 가봐.
더.
나 이제 팔러 가면 되구만.
이거 하나지? 두 개?
두 개.
두 개의 효율을 위해서 트레일러 하나와 로더를 하나 해야 된다.
너무 시간이 좀 낭비가 되네.
야, 거기다 실으려면은 나무 베는 거 잘 베갖고 쓰러지게 만드는 게 되게 효율적이지 않니?
그렇죠.
그렇군요.
나무를 옮기는 거보다?
그렇죠.
야, 나 차가 왜 없어?
차가 예.
노는 차. 이걸 타고 다니던가 하지. 타민아, 너 지금 뭐하고 있니?
아, 세차하려고 했는데 진짜 안 닦여요.
야, 버그 아니고 그냥 원래 오래 걸려, 세차? 난 내 차를 세차해본 적이 없어가지고.
예, 세차는
저 이제 가봐도 돼요?
어딜?
아,
12시 넘었네.
아, 눈 겁나 아프네.
야, 적당히 씻어라.
이 상태에서 또 하면, 아, 깨끗한 차를 훔쳐가야 돼요.
야, 이거를 바꿔, 그러면.
예,
아,
야, 이거랑 저거랑 똑같은,
아니, 가고 있는데.
이거 저거랑 바꾸러 가야 돼요. 나무.
아,
저 이만 가볼게요.
그래, 수고했다.
가세요.
내일 보자.
네,
아니, 이렇게 무책임하게 해놓고 가면,
야, 왜 거기 뭔 상황이길래 무책임이 나오냐?
진짜 무책임하다.
내일 뵙죠.
가는 진로를 막았어요.
야, 내일 인원 가지고 로테이션 넣으면 되게 바쁘겠는데?
여 진로를 막아놨어요, 진로를.
농업은 지금 농업이 상태가
농업은 뭐 괜찮은데, 임업이 지금 문제네요.
아, 이거는 저쪽은 내가 가면 상관없는데.
차,
야, 16번, 17번은 지금 무슨 상태야?
차 좀 빼주세요.
16번은 지금 뭐하니?
16번 이제 유채 심으려고요.
17번은?
17번은 아직 손도 못 대고 있어요.
음,
그러면 17번부터 할까요?
음.
네, 알겠습니다. 그럼 17번부터 바로.
야, 코야, 너도 여기 와야 되지 않냐? 농업?
예, 지금 이거 하나 가져가고 그 뭐야, 나무 하나 아까 쓰러진 거 그거 하나만 갖다 놓고 오면 그거 끌고 가고 있으니까 바로 넘어갈게요, 이거.
그래.
네.
야, 내 차 내놓고 이거를 바꿔. 야, 지금 바꿀래? 이따 바꿀래?
마음 지금 바꿔도 되고 상관없는데.
빨리 바꿔. 이걸로 가, 이걸로.
차 좀 빼주세요. 이 못 지나가요.
이게 내 차야. 사장은 원래 제일 조그만 거 타는 거예요. 직원들 좋은 거 줘야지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
아, 저거.
어이구, 어이구.
아, 여기 그 뭐야.
이거 뭔 소리냐, 이거?
예, 그 제가 지금 궁금해요.
모르겠어요.
이거 스카이프냐, 지금? 야, 너 어디 있어? 꼈다는 게 어디야?
아니, 안 꼈는데, 이거, 누가 나무를,
아, 이제
이제 보이네. 여기로 가도 되지.
무슨,
아직 급한 게 없지. 임업이 약간 좀 꼬인 상태라. 이게 활성화가 좀 늦어버렸죠. 야, 여기 뭔 상태인데? 왜 나무가 두 개가 있어? 안 움직이니? 트레일러가? 트랙터가?
움직이긴 움직이는데, 이거 좀 당겨야 돼요, 이거.
야, 야, 혁아, 너 목소리는 작아지고 저게 생겼다. 화이트 노이즈 같은 거. 너 마이크 조정해봐.
저도 이게 뭐,
마이크 뻗어 보세요. 버트를. 어? 이거 형님 거 아닌데?
내 거냐, 그럼?
아, 이제 사라졌어요.
야, 혁아, 왜 안 가?
어?
야, 지금 야, 차 한 대 어디 갔냐? 아, 여기 있네.
그러면
왜 그러지?
이게 당장은 필요 없는 느낌이다. 또. 응? 저거 가져와야 되고. 아, 저기서 놀고 있네.
아, 진짜.
왜?
이거 왜 이래? 이상한 소리가.
응? 밤은 밤이네요. 이걸 한 곳에 놓고 가야 되는데 애들이 그냥 가버려갖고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, 이거. 주차를 해놓고 움직이라고 그랬어야 되는데. 야, 이건 뭐야? 야, 그게 되게 멀어, 거기가? <laughs> 여기 빠져나오기 되게 힘드네.
이 소리가 어디서 나는 거지?
야, 다 꺼봐, 그냥. 아, 난 아닌 것 같은데.
아, 왜 계속 굴러, 계속 떨구지, 이거.
혀가 지금 뭐하냐? 네가 문제니?
아니요, 전 아니에요.
지금 다 쓰고 있는 거잖아, 그러면. 뭐야, 이거? 코 뭐하니, 너?
뭐가 문제지?
아이, 되게 바쁘네.
이거 아까 나무 그거요.
아직도 그거 진행하고 있는 거야?
이것만 가지고 가려고. 아, 얘가 계속 놓쳐가지고.
야, 근데 이거 뭔 사운드냐, 이거? 누군지 몰라?
아, 지금 제 거예요, 제 거. 갑자기 이러네. 잘 되다가.
야, 마이크 그거 뺐다 껴야겠다, 아예 그거. 화이트 노이즈 계속 생기는 거거든? 아니, 내 차 어디 갔니? 아.
아, 예. 아, 아, 진짜.
야, 마이크 뺐다 꼈는데도 그래?
예.
빼봐, 마이크 완전히. 음소거 말고.
그니까, 뺀 거예요, 이게. 지금 뺄게요.
야, 화이트 노이즈가 왜 생기지? 넌 여기서 뭐해? 길을 잘못 든 거야? 왜 이렇게 뺑 돌아왔니? 됐네. <laughs> 진짜 귀뚜라미 하나 키우는 것 같다, 야. 거기에다가 다 실을 내면은 가지를 전부 다 치단 쳐서 효율성이 있는지 모르겠네.
화이트 노이즈 어떻게 해야 되지?
마이크 못 쓰는 거지, 뭘. 해결 안 되면.
어우, 귀 아파.
화이트 노이즈는 기기에 따른 거라서 컴퓨터에서 문제인지 스피커에서 문제인지 각각 그거 해봐야 알지. 그래픽카드에서 화이트 노이즈가 올 수도 있죠. 아, 이제 날 새네. 아, 밤이 어려워. 얘를 쓰는 방법을 찾아야 되는데, 야, 이거 완전히 이건 뭐 생각만큼 쓸 게 없네. 작어. 일단 작고.
지금은 어때요?
안 난다. 잘 잘라가지고 여기다 위치를 해서 딱 떨어뜨려야 되는데, 이 긴 나무를
아,
아유,
어, 다시.
아이씨.
아.
아, 또 이런다.
해보죠. 내가 잘라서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나온 지가 별로 없는데. 어? 어? 너 여기서 나무나 베려고? 야, 얘는 파킹을 여기다 해놨냐? <laughs> 나 진짜. 파킹 참 이쁘게 해놨어요. 뭐에 걸리는 거지? 컴퓨터가 꺼졌어? 신기한 곳에다가 차를 파킹해놨군. 그래 들어가라. 너 어디까지 했니? 이런. 오늘 어찌 일찍 방종할 것 같은 얘기하면 되는데? 아니, 야, 이거 뭐야?
이제 유채. 아, 너 내일 안 오잖아. 아하, 유채? 야, 코야, 너 할 거 없으면 나무나 베봐. 네가 유채 심을 거 아니면은. 야, 근데 너 컴퓨터가 꺼졌다는 이유가 뭐냐? 컴퓨터 고장났다는 얘기야? 너 지금 로그아웃 되어 있지, 게임은. 야, 지금 누구누구 있는 거냐, 지금 방송에? 혁아. 혁이도 나갔니? 책상을 쳤는데 꺼졌어. <laughs> 와, 뭔, 아, 혁이만 하면 되나? 야, 코야, 너네 없냐? 에이, 몰라. 너 알아서 해, 그냥. 뭐가 늦어? 어? 여기 하나밖에 안 보여? 어? 뭐야, 이거?
상점이 계시네.
이거 왜 하나밖에 없지? 두 개여야 되는데? 어, 이거 웃기네.
아, 저길로 가는구나. 하긴 맞다. 뭐가 오래 걸려? 아, 그래, 네 마음대로 해. 12시 25분.
나무 자르기엔 지금.
그래, 일찍 자라. 그래, 열심히 해. 여기로 왔죠. 이게 걸려가지고 요거의 효과를 좀 누려야 되는데 어째. 지금으로서는 되게 비효율적인 것 같아요.
음.
아이, 너 빨리 가면 안 되지. 오, 잠깐만. 왜? 왜 이렇게 부르냐. 내가 네 농장을 왜 가냐. 내 농장도 바빠 죽겠는데. 누구나 할 거 없을 줄 아니? 인원이 다 빠져나갔는데 내가 해야지 이제. 아이, 괜찮아. 네 구경 안 해도 돼. 야, 이거 비료 효과가 나타나는 건가? 타민이가 어디 비료 뿌린지 모르니. 이거 그냥 가버려갖고 인수인계 좀 바꿔 갔어야 되는 건데.
어,
여기다 4개까지 가능할까? 2개씩이라도 벅찰 것 같은데.
잘 마시면 6개까지 가능하다고 들었는데.
네가 해봤어? 해봐야 알지. 그 6개까지 가능하려면 가지를 쳐야 되는 거 아니냐?
내 가지를 치고.